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이제 오늘로 다 팔월 달 벌써 지나가고 무덥던 여름도 다 지나가고 이제는 가을이 접어드네요. 구월 달이 내일이 이제 구월 달이 되는데 여러분 더운 날씨에 건강을 잘 지켜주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네 아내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이제는 사라라고 하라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래라는 말은 공주라는 뜻이고 사라는 말은 열국의 어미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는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겠다. 불임인, 불임인 사래에게 열국의 어미가 되겠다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사래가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십, 어, 십칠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어, 웃으며 소-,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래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을 하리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에게 이에 하나님께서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나이다. 내가 이스마엘 하나만 있는 것만 해도 만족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르되 아니라 네 아내 사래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라. 그래서 그 이삭으로 후손을 영원히 언약이 되게 해주겠다. 그리고 이스마엘은 걱정하지 말아라. 이스마엘도 열두 두령, 열두 방백이 되게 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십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해주겠다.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명령으로 다 복을 주시고 다시 아브라함을 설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가서 보니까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내게 낳을 이삭과 세운다. 그래서 이삭하고 다시 언약을 세우는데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설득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그 아들을 통해서 다시 언약을 맺겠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중에 모든 남자가 다 데려다가 그 포피를 비웠다. 그래서 여러분, 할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포피를 빌 때에 나이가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은 그 포피를 빌 때의 나이가 십삼 세였더라. 그래서 열세 살이고 또 아브라함은 그 구십구 세고 이렇게 해서 포피를 다 비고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의 모든 남자들이 다 태어난 자는 다 돈으로 산 자는 다 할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걸 확정짓고 그 확정 가운데서 하나님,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인쳐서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구원의 확정이 있으면은요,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계시가 어떤 건지를 우리 스스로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기는 삶을 산다면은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조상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의 조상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총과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